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만쌤입니다. 어, 이제 또 저녁 시간이 다가오네요. 또 한번 달려보도록 할까요? 어, 열심히 달립니다. 어, 천만쌤 열심히 달려요. 어? 목이 아프도록 다리가 후들거리도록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는데 어, 좀 많이 부족하기도 합니다. 많이 부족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우리 사랑하는 팬들이 조금이라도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늘 조심해야 돼. 어, 주의해야 합니다. 주의하자. 어, 주식 투자를 한번 하려고 덤벼들었는데 이게 생각지 못하는 그런 변수들이 많아요. 변수들 많고 위험도 많고 음, 이상한 뭐 작전 세력들이 뭐 판치는 동네가 바로 이 증시 어, 주식시장입니다. 주식시장 K주식. 아, 참 징글징글합니다. 그렇다고 뭐 대기업 오너들, 뭐 씨이오들이 음, 우리 개미들을 위해서 희생할 것 같냐? 절대 안 합니다. 어, 그 대기업 씨이오들이나 오너들은 무조건 자기들 이익, 요, 이익과 욕심에만 혈안이지 뭐 개미들 죽어나가든지 말든지 간에 신경을 쓰질 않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가장 저는 걱정되는 겁니다. 응? 여기는 완전 사파리야, 사파리. 잘못하면은 그냥 한 방에 훅 갑니다. 먹힐 수 있는 동네가 바로 이 동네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두 눈 반짝 뜨고 어, 정신 바짝 차리고 하셔야 돼요. 여, 여러분의 피땀 흘린 돈 한 방에 날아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조심하는 차원에서 제가 늘 잔소리도 많이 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이번 시간에 다른 게 아니라 이티에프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게요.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 뭐 일억을 넣었는데 연 천오백만 원을 주더라. 이거 완전 개꿀 아니에요? 일억 투자하고 어, 일 년에 천오백만 원씩 따박따박 들어온다면은 연 십오 퍼센트의 고배당이야, 고배당. 이 과연 고배당이 이게 사실이냐 아니냐 뭐 그런 말들이 있어요. 어, 순자산 총액의 십오 퍼센트를 매년 배당하는 커버드 콜, 이 커버드 콜 이티에프가 어, 다음 달 국내 증시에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이 이티에프를 일억 정도 매수하면은 어, 주가가 하락하지 않으면은 어, 천오백만 원을 배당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세금 공제 전이에요. 세전, 어, 세전 천오백만 원이다. 이 커버드 콜의 이티에프 시장이 아주 빠르게 좀 확대되고 있어. 아주 빨라요. 스피드합니다. 이런 다양한 상품이 앞다퉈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례인데, 올해 들어서도 이 관련 상품의 신규 상장이 어, 줄을 이우고 있습니다. 줄을 이우고 있고, 어, 기존의 그런 상품의 에이유엠도 급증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현재 그 한국투자신탁운용, 여기는 에이유엠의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배당금을 어, 매년 투자자들한테 지급하는 covered call 이티에프를 어, 다음 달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을 해요. 월배당 상품이기 때문에 매달 일 점 이오 퍼센트야. 왜 일 점 이오 퍼센트냐? 어, 십오 퍼센트 나누기 십이 해보세요. 그러면은 월 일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말이 일 점 이오지. 여러분, 이게 한 달에 일 점 이오 작은 게 아니야. 어, 한국투자신탁운용은 이 상품의 기초자산에 대한 콜옵션을 매도를 합니다. 어, 콜옵션 매도해서 이제 프리미엄을 얻어 이걸 가지고 투자자들한테 배당금으로 따박따박, 어, 지급하는 거죠. 따박따박 지급할 계획입니다. 이때 콜옵션을 그 잔존 만기가 이십사 시간 이내인 그 영 디티이로 이제 매도를 하는 거예요. 음, 영 디티이로. 옵션은 그 만기까지 남은 기간이 짧을수록 프리미엄이 큰 게, 어, 보통이라는데, 어, 영 디티이 옵션 이티에프는 미국에서도 지난해 십이월 처음 출시됐다고 하네요. 어, 다른 covered call 이티에프도 최근에 줄줄이 증시에 상장을 했습니다. 뭐가 있냐? <clears throat> 지난 오 일에 보니까 연 십이 퍼센트야. 연 십이 퍼센트 배당이 목표인 케이비스타. 이 케이비스타의 이백 weekly covered call이 나왔습니다. 어? Weekly. Weekly covered call이 나왔는데, 어, 지난달 이십칠 일에는 타이거의 또 미국 삼십 년 국채 프리미엄 액티브 H, 어, 이게 또 상장이 됐어요. 음, 투자 설명서에서 밝힌 명시적인 목표는 없지만은 현재 연 십이 퍼센트를 배당 중이다. 어우, 좋네요. 미국 삼십 년 국채 프리미엄 액티브. 연 십이 퍼센트니까 한 달에 일 퍼센트. 어, 다만 채권은 금리가 낮아질수록 가격 변동성이 감소를 하고, 어, 이에 따라서 옵션 프리미엄이 좀 낮아지기 때문에 향후 배당금이 또 줄어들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어, 이런 부분들도 참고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어, 지난 일월에는 코덱스의 그 테슬라 인컴 프리미엄 채권 혼합 이티에프가 있어요. 혼합 액티브, 어, 테슬라 인컴 프리미엄 호-, 채권 혼합 액티브가 있고, 또 타이거에 보니까 미국 Tech Top 텐 플러스, 어, 십 퍼센트 이게 또 있습니다. 아주 기름도 길어요. 지금 보니까 타이거의, 어, 미국 Tech Top 텐, 어, 플러스의 십 퍼센트 프리미엄이라는 또 이티에프도 있더라. 어, 전자는 배당 목표가 없지만은 그 현재 연 십오 퍼센트를 유지 중이에요. 어, 후자는, 어, Tech Top 텐 그, 그거는 연 십 퍼센트 배당이 목표입니다. 음, 이들 이티에프 모두 월배당이다. 월배당 상품이더라.
어, covered call 이티에프의 그 에이유엠도 급증하고 있어요. 어, 국내 covered call 이티에프의 대장주가 그 타이거 미국 배당 그 플러스 칠 퍼센트 프리미엄인 그 다우존스의 그 에이유엠은 상장 첫날 보니까 구십구억에서 어, 최근에 벌써 사천육백삼십칠억이나 늘었습니다. 음? 미국 배당 칠 퍼센트 프리미엄 이티에프가 어, 상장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았는데 벌써 에이유엠이 오십 배 가까이 늘었다는 거야. 음, covered call 이티에프의 전략도 다양해지더라고요. 어, 제가 언급한 타이거 covered call 이티에프 세 개는 기초자산 에이유엠의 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에 대한 콜옵션을 매도하는데 나머지 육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는 어, 기초자산 주가 변동폭에 대한 어, exposure를 유지를 하는 거죠. 어, 이를 통해서 기초자산 주가 상승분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얻고 나머지 삼십에서 어, 사십 퍼센트를 포기하는 대신에 여기에서 나온 옵션 프리미엄으로 연 십 퍼센트 어, 안팎의 배당을 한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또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배당 귀족 covered call이라는 게 있어요. 많죠. 이 타이거 covered call의 이티에프와 달리 기초자산의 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콜옵션을 매도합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어, 다만 이 콜옵션 형태를 오티엠으로 해서 주가 상승에 따른 자본 차익도 어, 일정 부분 취한다고 하네요. 음, 이 오티엠 이게 뭐냐? 이 주가가 올라도 콜옵션 행사 가격에 도달하기 전에 멈춘다면은 음, 옵션 매수자가 권리를 행사할 수 없어서 어, covered call 이티에프 투자자에게 오른 만큼의 어, 자본 차익이 돌아간다. 어? 돌아간다. 참, 이거, 이거 뭐 여러분들 참 용어 이가 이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오티엠. 오티엠이라는 <laughs> 용어가 있는데 하여튼 옵션의 행사 가격을 현재 주가보다 높게 하는 거라고 합니다. 어, covered call 이티에프는 그 운영 보수가 좀 저렴한 편인데 대부분 <clears throat> 영 점 삼 퍼센트 안팎이라네요. 영 점 삼 퍼센트 안팎이고 <laughs> 비싸도 영 점 오 퍼센트를 넘지 않아. 어, 일반적인 파생상품 이티에프의 운영 보수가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대비 저렴하답니다. 어, 배당주 투자자는 생활비 등 일상 현금 흐름 확보가 목적이기 때문에 어, 운영 보수를 중요하게 보죠. 어, 이런 조건에 맞춰서 투자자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것 같네요. 하다 월 배당하기는 월 배당 여러분 일반적으로 어, 배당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부과되지만 이 코스피 이백 콜옵션을 매도해서 받는 배당에는 이 세금이 부과되지가 않아. 어? 코스피 이백 콜옵션 이걸 매도해서 받는 배당에는 세금이 없다. 그래서 이런 상품을 고르면은 절세 효과를 누릴 수 있다. 아주 thank you죠, thank you. 하여튼 관심 있는 분들 나중에 한번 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나중에 또 제가 구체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할게요. 이거는 맛보기입니다. 여기까지.